아니! 제가 실수를 한 게 있었습니다. 카테고리를 폴가이즈에 넣었어요. 이런 건 그저 저 재실 뿐입니다. True ending. 아, 이번에 아무도 안 죽고 아무도 미치지 않고 잘 게임이 끝났습니다. 에 뭐야, 가까이서 보니 엄청 이쁜 고급주택이구만. 꽃 좀 봐. 주인이 화초를 좋아하나 보네. 집주인이나 만나고 오자고. 이 병신은 또 왔죠? 케이지? 어, 왜? 얼굴이 왜 이래? 너 무섭냐? 에. 자, 들어가자. 음. To be continued. 에, 이것은 엑스트라 스테이지죠. 아, 엑스트라 스테이지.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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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엑스트라. 아마 후미코가 주인공이겠죠? 후미코 얼굴이 있으니까. 어? 아까 하드 모드도 이런 안내 안 나온 것 같았는데. 어, 케이지 우메 리카와의 루트랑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더 골려준단 말인가? 아, 얘가 주인공이군요. 세이브 마지막 칸에다가 하겠습니다. 아, 여기 열쇠가 있다니. 에? 뭐냐? 부적 오를 얻었다. 우메 후미코 여기로 와봐. 역시 케이지야. 잠깐 기다려 케이지. 케이지? 어? 열쇠 들고만 있으면 뭐야. 열쇠 써야 열리지. 시끄러워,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우와, 잘한다 케이지. 역시 너가 있어서 든든해. 우후, 논리 들어간다. 이게 처음과 같군요. 뒤에서 큰 소리 났어. 뭔 소리 같은데? 설마 정문이 잠긴 건 아니겠지? 내가 확인하러 가볼게. 설마 우리 버리고 도망치는 거 아니지? 확인하고 꼭 돌아와. 알았어! 알았다고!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건 정도가 있어야지. 에? 이게 무슨 소리지? 음.
후미코. 너 후미코 맞지? 나랑 놀자. 누구야? 나랑 놀자고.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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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누군지 몰라도 난 너 싫어. 싫다고? 그럼. 아, 씨어, 뭐야. 어? 에? 끼야. 부적? 절대로 널 놔줄 줄 알아? 저리 가! 음, 아까 부적을 먹길 잘했군요. 후, 후미코! 케이지? 그 귀신이다! 어! 저 새끼 도망가는 건 똑같군요. 널 포기할 수 없어. 어? 어? 아. 야, 하드도 다른 게임이라 생각했는데 이거야말로 진짜 다른 게임이네. 아파, 많이 아파. 여기가 어디야? 우메, 리카, 보고 싶어. 세이브하겠습니다. 성냥개비통을 얻었다. 아마, 어, 씨발, 뭐야. 아! 아, 아, 씨발, 왜? 나가는 길도 저기밖에 없는데. 미친 거 아니야? 아, 부적을 껴야 되군요. 사라졌어. 아마 엑스트라니까 갑툭튀가 훨씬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뭔가 일어났겠죠, 땡겼으니. 올라가 볼까요? 아, 저기로 올라가는 게 아마 이번 스테이지의 목표인 것 같아요. 음, 저, 어, 뭐지? 오, 열쇠를 얻자마자 뒤지는군요. 이번엔 오니는 아닌데 뭐 무슨 덩어리 같은 게 와? 어. 이거를 장착을 해야 음, 저 친구들이 정화가 되죠. 여기 내려가서 아까 레버 땡겼죠? 레버 땡기고 저기 벽 사이에 있는 공간은 들어가면 죽으니까 일단 어? 여기 열렸, 여기였구나. 부적 이를 얻었다.
뭔지 모르지만 세이브부터 하고 저 벽 구석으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세이브가 없어! 괜히 엑스트라 버전이 아니고 no save였어. 미친 난이도. 이번에는 부적이 있으니 물리치는군요. 열쇠가 여기 열쇠인가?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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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어려워. 와, 화이팅 감사합니다. 근데, 예, 어, 어, 어. 세이브 그렇게 하길 잘했죠? 근데 이거 화이팅할 수준의 그게 아닌데? 맵이 미쳤는데요? 부적 오가 저, 아! 하는 귀신을 없애고, 부적 이가 저 뭉탱이 같은 귀신을 없애니까 부적 스위칭 해가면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차피 오른쪽은 길이 없었으니까 열쇠를 얻었다고 해서 지나갈 수 있는 길은 아닐 거예요. 장착. 근데 다른 거보다 no save라는 점이 가슴을 울리는군요. 자, 어차피 이 친구 무섭지 않아요. 예. 여기서 이거 오로 바꾸고 들어가면 이거 깜놀 못하겠죠, 이 자식. 쑥. 이 스테이지로 이동합니다. 쉽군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어, 세이브 있어요. 세이브! 세이브가 있어! 예. 뭐지? 번쩍번쩍. 카포. 독일어로는 집결 캠프에서 포, 뭐 어쩌고저쩌고. 펑티샤페똥 집결 캠프에서 포로들을 관리하는 포로. 이들은 포로였지만 에스에스가 포로들에게 강제노동시키거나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데 협조했다. 그때 까다로워 좀 나은 처우를 받았다. 식사 계산이든가 개인실 제공. 이들은 다른 포로들을 굶기거나 구타할 수 있는 특권을 지녔으며 유대인 경찰처럼 독일군들이 취한 일종의 아웃소싱이었다. 그거 이름이 뭐라고? 카포. 오케이. 카포가 포로 아웃소싱이다. 뭔지 모르겠지만 정보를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없겠죠?
음, 마루타 칠삼일 부대. 머리 뒤에 눈이 있다. 이거 바꿔 바꿔. 이 자식이 감히 날 놀래키려고 해? 세이브부터 하겠습니다. 근데 머리 뒤에 눈이 있다는데 이게 무슨 소리죠? 여기는 온 길인데. 저 왼쪽인 것 같은데. 자, 이대로. 아니! 뭐지? 아니, 이게 끝이라고? 어. 이럴 때 바로 가야 되는군요. 아, 이럴 때였어. 하나, 둘, 셋, 둘. 여기가 레버를 돌리고 저 친구 고개. 하나, 둘. 아, 이럴 때 지나갔어야 됐는데. 다시 하나, 둘. <gasps> 얘 너무 빠른디? 레버 때리고 내려가는 거겠죠, 당연히. 어. 사 번에 저장. 와, 왜 저장시켜주는지 알겠어요. 미친듯이 빠르잖아. 여기도 안 걸리겠죠? 얍. 얍. 레버. 네, 여기 어떠, 어떻게든 걸릴 수가 없네. 어! 아, 걸리는군요. 아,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 아, 아씨. 아, 씨, 이거 아니, 올 거 아는데도 존나 놀란다. 이 내 자신이 너무 싫다. 아씨, 자꾸 욕심내. 천천히 할걸. 욕심내지 말자. 욕심내지 말자. 욕심내지 말자. 욕심내지 말자. 아, 저 벽 뚫고 오잖아, 쟤. 미친놈이. 아, 왜 죽나 했네, 아까부터. 아이씨. 지금이에요. 올라가고. 저거 자, 자리가 자체가 함정이네. 아! 아, 또 함정 속았어. 아, 나 제발 그만 속아라, 똘개야. 지금. 아! 아! <laughs> 아, 씨발. 지금 레바 돌리고 지금. 네, 오케이. 지금이야. 그렇지. 그렇지. 살았어. 살았다고! 아... 스테이지 자체는 짧은 편입니다. 어, 굉장히 난이도가 좀 높기 때문에 어, 그것만 빼면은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다. 세리자와 히로, 야쿠자 출신, 뒤를 조심하라. 아, 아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따돌리긴 해야 되겠는데. 자, 일로 오는 순간 돌아서 잽싸게 얍! 길이 하나밖에 없군요.
아씨, 엄청 어려운데? 무섭다기보다는 어려운데요, 이번 부분은? 예. 처음에만 좀 놀랄 뿐이지. 아, 아이. 이렇게, 아씨. 다시. 아, 너무 죽는데? 좋아. 좋았어. 가자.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내려와. 아, 아씨. <laughs> 왜 자꾸 죽냐고. 그렇지. 와, 이 엑스트라 모드는 컨트롤 요구하는군요. 나 같은, 아! 발컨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 자, 이번에는 성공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와서 바로 이 밑으로 내려가. 아! 아! 영 점 삼 초 정도 머뭇거리면 뒤지네요. 무조건. 괴랄합니다, 난이도가. 뭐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쉬울 수도 있는데 저한테 무지하게 어려운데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여유 있어. 그렇지. 빠져나가고. 그렇지. 아, 얘 끝까지 쫓아오네. 아, 어떻게 깨? 와, 미쳤다. 지금 큰일이다. 아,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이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리 오시게. 자, 여기로 가서 스위치 한번 누르고 저 자식 멍청하게 저러고 있을 때 스위치 한번 더 누르고 돌려서 나오고 외길이니까 오우, 큰일 날 뻔했다. 에. 아! 왜? 왜 갑자기? 아, 잘했는데. 자, 다시 이렇게 와서 에. 자, 여기 와서 다시 스위치 이렇게 누르고, 아! 아, 너무 욕심냈어요. 빠르게 하려고. 스위치를 끼우고 유인을 해서 에, 못 쫓아오게. 아, 글로 계속 이제 따돌려야 됩니다. 바로는 안 되네요. 어, 이렇게 에, 이렇게 좋아요. 좋아. 좋았어. 어, 나가나? 뭐 먹었는데? 어, 안 온다. 막혔네? 어, 잠깐만. 부적? 삼? 방금 먹은 게 부적 삼이군요.
저거 왠지 어? 부적발인가? 이겼습니다. 라이터를 얻었다. 사 스테이지로 이동합니다.